포낙보청기 블루투스 연결 방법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는 포낙보청기와 스마트폰을 준비합니다. 보청기가 꺼져 있다면 보청기의 아래 버튼을 2초간 꾹 눌러 전원을 켜줍니다. 보청기 지시등이 초록색으로 점등되면 보청기를 가볍게 움켜쥐어 소리가 나는지 확인합니다. 삐 하는 소리가 들린다면 정상적으로 전원이 켜진 상태입니다. 스마트폰의 설정 화면에 들어가 블루투스를 누릅니다. 블루투스를 켜면 연결 가능한 기기 목록에 R포낙 보청기 혹은 L포낙 보청기 항목이 표시됩니다. 보청기를 왼쪽만 착용하고 계시다면 L포낙 보청기 항목을, 오른쪽만 착용하고 계시거나 양쪽 모두 착용하고 계시다면 R포낙 보청기 항목을 연결합니다. 연결이 완료되었다면 보청기로 전화통화, 유튜브, 음악 스트리밍 등 모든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